안녕하세요. 오늘은 밤마다 악몽에 시달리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자주 악몽을 꾸시나요? 어떤 사람들은 밤마다 무서운 꿈을 꾸면서 잠에서 깨어나곤 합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반복되는 걸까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그 이유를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현대인들은 많은 스트레스를 안고 살아갑니다. 직장, 학업, 인간관계, 경제적인 문제 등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 우리는 심리적으로 불안정한 상태가 될 수 있죠. 연구에 따르면 스트레스가 심할수록 악몽을 꾸는 확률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불안한 마음이 우리의 잠 속에서 다양한 형태의 공포로 변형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압박감이 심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을 때 악몽을 자주 꾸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최근에 자주 악몽을 꾼다면 자신의 스트레스 수준을 점검해보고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을 찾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과거에 충격적인 경험을 했거나 정신적으로 큰 상처를 입은 사람들은 악몽을 반복적으로 꾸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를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PTSD라고 하는데요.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겪는 사람들은 현실에서도 불안과 공포를 느끼지만 수면 중에도 트라우마와 관련된 악몽을 꾸며 고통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 교통사고를 경험한 사람은 사고 당시의 순간을 반복적으로 꿈에서 겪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심리적인 치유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수면 패턴이 불규칙하면 악몽을 자주 꾸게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특히 잠드는 시간이 일정하지 않거나 너무 늦게까지 스마트폰을 보는 습관이 있다면 수면의 질이 저하되면서 악몽이 더 잦아질 수 있습니다. 술이나 카페인을 과다 섭취하는 것도 악몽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술을 마시면 깊은 수면이 방해되고 얕은 수면 상태에서 악몽을 꾸게 되는 경우가 많죠. 따라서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유지하고 취침 전에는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믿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우리가 먹는 음식도 꿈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매운 음식이나 기름진 음식을 자기 전에 먹으면 몸이 소화를 위해 과도한 에너지를 쓰게 되고 이로 인해 깊은 잠을 방해받으면서 악몽을 꾸게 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어떤 사람들은 악몽이 단순히 심리적인 이유 때문이 아니라 영적인 요소와 관련이 있다고 믿습니다.
일부에서는 악몽이 귀신이나 부정적인 기운과 연관되어 있다고 보고 부적을 사용하거나 기도를 하기도 합니다. 물론 과학적으로 증명된 것은 아니지만 자신의 신념에 따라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특정한 장소에서 악몽을 자주 꾼다면 방의 분위기를 바꿔보거나 명상과 같은 방법으로 심리적인 안정을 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악몽을 줄일 수 있을까요? 오늘은 실생활에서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하루 동안 쌓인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보통 하루 종일 스트레스에 시달리는데 이 긴장이 풀리지 않은 채로 잠들면 뇌가 그 감정을 해소하려고 꿈속에서 강한 자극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 저녁 시간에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명상을 해보세요. 몸과 마음을 이완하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수면 환경을 개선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침실이 너무 어둡거나 답답한 분위기라면 무의식적으로 불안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은은한 조명을 켜두거나 편안한 음악을 들으며 잠드는 것도 방법이죠. 또한 침구류를 깨끗하게 유지하고 편안한 베개를 사용하는 것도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자기 전에 기분 좋은 생각을 하는 것도 악몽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무서운 영화나 뉴스 같은 자극적인 내용을 보면 우리의 뇌는 그 정보를 저장하고 꿈에서 재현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대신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행복했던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긍정적인 생각은 좋은 꿈을 꾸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면 몸이 자연스럽게 숙면을 취할 준비를 합니다. 늦게까지 핸드폰을 보거나 TV를 시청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아요. 특히 자기 전에는 블루라이트가 없는 따뜻한 조명 아래서 책을 읽는 것도 숙면을 돕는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악몽이 너무 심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고려해야 합니다. 지속적으로 같은 악몽을 꾸거나 꿈 때문에 일상생활에 지장이 생긴다면 심리 상담을 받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가끔은 우리의 꿈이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내면 깊은 곳에서 보내는 신호일 수도 있으니까요. 오늘은 밤마다 악몽에 시달리는 다양한 이유와 해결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악몽은 단순히 무서운 꿈이 아니라 우리 몸과 마음이 보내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생활 습관을 점검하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는 것이 좋겠죠. 여러분도 악몽을 자주 꾸시나요?
혹시 도움이 되었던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